올해 초 세상을 떠난 배우 김새론은 수년간 극심한 재정적 어려움을 겪었다고 알려졌는데, 그중 많은 부분이 가족의 경제적 어려움과 관련이 있었습니다. 김새론은 연예계 인사와 지인들의 재정 지원으로 가계빚 일부를 떠안고 생계를 이어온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2023년 법원 문서에 따르면 그녀는 아버지의 개인 파산 신청 당시 채권자로 등록되어 있었습니다. 그녀의 청구 금액은 2억 5천만 원, 약 18만 달러를 초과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김새론의 아버지 A씨는 코로나19로 사업이 실패하자 2020년 12월 의정부지방법원에 파산 신청을 했습니다. 그는 20여 명의 채권자에게 수십억 원의 빚을 남겼습니다. 그의 파산 및 면책은 2023년 3월에 확정되었습니다. 당시 김새론의 나이는 20세였습니다. 김 씨는 2021년 5월 친구 명의로 문을 연 가족 식당 사업에도 투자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 사업은 2024년에 문을 닫았습니다. 그녀는 인맥과 재정적 지원을 총동원했지만 사업은 실패로 끝났습니다. 건물 관리인에 따르면 해당 식당은 임대료와 공과금 연체로 보증금을 잃고 임대계약이 만료되기 전에 문을 닫았습니다. 김 씨는 2022년 5월 음주운전으로 변압기를 들이받은 후 재정적 어려움을 겪게 되었고, 이로 인해 주변 상가에 배상금을 지불해야 했고 소송 비용도 막대한 부담이 되었다고 합니다. 김새론은 2023년 음주운전 재판 당시 법률대리인을 통해 김새론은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가족을 부양하는 가장입니다라고 말했습니다. 한 연예계 관계자는 김새론은 생활비를 벌기 위해 카페, 술집, 꽃집, 연기 코치 등 다양한 직업을 쉬지 않고 전전했다며 한때는 운동선수 친구에게 빌린 5천만 원, 약 4천만 원, 위 빚을 급하게 갚아야 했는데 소속사가 나서서 도와주기도 했다고 덧붙였다. 그녀가 죽기 전 살았던 건물의 한 이웃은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한 번은 그녀가 계단에서 울고 있는 것을 봤어요. 제가 괜찮냐고 물었더니 손목을 보여주며 아무리 애를 써도 계속 걸을 수 없을 정도로 힘들다고 하더군요. 돌아가시기 2달 전쯤의 일이었어요.